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모두에게 기적을 유튜브 위라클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박위라고 합니다. 제 채널은 사실 이렇게 특별한 컨텐츠가 있는 건 아니고요. 평범한 일상부터 인터뷰하고 막 정말 다양한 컨텐츠가 있어요. 굳이 표현하자면 약간 무한도전에 가까운 것 같습니다.
그런 도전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도전?
작년 한 10월쯤에 오스트리아로 촬영을 하러 갔어요. 다치고 5년 만에 처음으로 장시간의 비행을 한 거였어요. 유럽으로 간 게 오스트리아에 있는 배리어 프리 문화, 버스랑 지하철이랑 트램을 타보고 사람들 반응도 보고 제가 직접 과연 혼자서 휠체어 타고 대중교통 이용할 수 있을지 실제로 오스트리아인들 인터뷰를 하고 정말 예상했던 대로 우리가 소위 선진국 하면 잘 돼 있을 거라고 생각하잖아요. 네, 정말 잘 돼 있었고 혼자서 교통시설을 이용하는데 전혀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조그마한 불편함이 감지됐을 때 주변에 있는 분들이 자연스럽게 너도 나도 이렇게 오셔서 직접 도와주세요. 그리고 제가 도움 받는 것도 되게 자연스러워요. 그래서 너무 편안했어요, 그게.
한국은 그렇지 않은가요?
네, 아무래도 한국은 이게 직접적으로 비교해서 좀 죄송하지만 아직은 좀 많이 부족한 것 같아요. 사람들의 시선도 그렇고, 예를 들어서 제가 지하철을 탈 때 엘리베이터 같은 경우에서 양보를 거의 받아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오스트리아 같은 경우는 엘리베이터 근처만 가도 모세의 기적처럼 다 갈라집니다. 사람들이 떠나요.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게 우리나라 사람들이 나빠서가 아니라 아직 몰라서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많이 알려주고 교육을 받는다면 분명히 달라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구독자가 몇 만이세요?
네, 이제 10만 명이 넘었습니다.
10만 명을 달성하기까지 얼마 정도의 시간이 걸렸나요?
딱 1년 걸렸습니다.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할 때 저희 부모님을 포함해서 저희 주변 친구들이 그래, 그거라도 한번 해봐라, 약간 이런 분위기였어요. 근데 저만 되게 확신에 차 있었거든요. 무조건 잘 된다. 근데 진짜 실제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만큼 좀 책임감도 이제 따르는 것 같아요.
장애에 관한 것들을 올리시잖아요. 의자에 앉는 법 같은 정보형 그런 것들을 제작하시는 이유는 뭔가요?
네네. 전신마비가 되고 나서 병에 대해서 전혀 아무것도 몰랐어요. 전 진짜 무지했고 병원에서 배우는 걸로는 실생활에 적용하기가 굉장히 어렵더라고요. 직접 다 부딪히면서 실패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실패가 꼭 나쁜 건 아니지만 굳이 안 해도 되는 실패들이 있더라고요. 저는 그런 생각했어요. 아, 나한테 좀 내 앞길을 좀 제시해 줄 수 있었던 어떤 선배가 있었다면 좀 더 빠르게 재활할 수 있지 않았을까? 뭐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좀 더 용기가 생기지 않았을까? 이런 예를 들어서 이제 카테터를 이용해서 소변을 보는 법, 이런 것들을 제작한 이유는 실제로 저처럼 비슷한 환자분들에게 방법을 알려주는 것도 있고요. 또 두 번째로는 비장애인 분들에게 휠체어 탄 사람들은 이렇게 소변을 본다라는 거를 자연스럽게 알려주고 싶었어요. 저도 약간 소변줄을 이용해서 소변 본다는 거에 대한 살짝 부끄러움이 처음에 있었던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근데 그게 어떤 도구를 이용해서 소변을 본다는 거 말고는 차이가 없다고 갑자기 느껴졌어요. 그래서 마치 걷는 거 대신에 제가 휠체어를 타듯이 소변 볼 때 어떤 도구가 하나 필요한다는 거?
그래서 그걸 제가 인지하고 생각하는 순간부터는 부끄럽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용하시는 분들한테 좀 자신감을 심어주고 싶었어요. 이게 부끄러운 게 아니다. 우리 소변 보는 건데 왜? 이런 느낌으로 좀 찍었던 것 같아요. 그런 한 번의 경험을 통해서 생각도 많이 변화하는 것 같아요, 사람들이. 그래서 특히 좀 그 영상 사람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더라고요.
주변 지인분들이 많이 나오시잖아요. 그런 이유가 있나요, 특별한?
다치고 나서 변한 부분이 뭐였냐면, 일단 저희 가족들이 저랑 같이 생활하다 보니까 휠체어에 대한 일상에 대해서 알게 되고 변화되더라고요. 친구들, 그리고 나를 처음 본 사람들이 저랑 같이 하루만 밥 먹고 커피만 마셔도 생각도 변화되고 많은 걸 알게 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거를 한번 유튜브를 통해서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자. 근데 좀 친근하게 만나보자. 휠체어를 탄 사람과 휠체어를 타지 않는 사람들이 자유롭게 어우러지는 모습을 좀 의도적으로 많이 보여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가장 인상 깊었던 댓글?
좋은 댓글이 너무 많아요. 하나만 꼽기 너무 죄송스러운데, 본인이 이제 삶을 이제 마감하려고 했다. 정말 죽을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우연히 뜬 위라클 채널 영상을 보고 아, 내가 살기로 했다. 이런 댓글이 꽤나 있었어요. 근데 그런 댓글을 보면 저도 되게 소름이 돋고 저한테도 되게 용기가 생기고 힘이 되는 댓글이었던 것 같아요.
비장애인이었을 때 나와 지금의 나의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네, 일단 가장 큰 차이는 예전보다 천천히 살아간다는 것 같아요. 예전엔 정말 진짜 모든 걸 빨리빨리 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전 초등학교 때 급식도 항상 무조건 1등으로 먹었어야 됐어요. 그 정도로 진짜 성격이 급했는데 지금 이제 휠체어를 타고 제가 몸이 좀 불편해지면서 내 의지랑 상관없이 천천히 생활하게 됐거든요. 그러면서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아, 내가 좀 마음의 여유를 갖고 생활을 해야겠다. 그러면서 기다림에 대해서도 좀 배우게 됐고, 너무 급하게 사는 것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장애를 바라보는 시선에 대해서도 어떤 차이가 있을까요?
완전히 달라졌죠. 다치기 전에는 장애에 대해서 관심도 없었고 전혀 알지도 못했고 나와는 아예 다른 세계라고 생각했어요. 저는 되게 건강한 사람이었어요. 운동도 좋아하고 장애를 가진 사람들에 대해서 어떤 동정의 시선이 있었던 것 같아요, 솔직하게. 그리고 내가 도와줘야 될 대상들이라고만 생각을 했지 나랑 섞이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실제로 휠체어를 타고 살아가 보니까 이제야 비로소 저랑 비슷한 장애를 가지신 분들의 삶을 이해하게 되고 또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게 된 것 같아요. 배리어 프리에 관해서도 자연스럽게 관심을 갖게 되더라고요. 제가 살아가야 되는 사회니까. 살아보니까 생각보다 우리나라 사회가 장애에 대한 어떤 시선이 아직도 따뜻한 느낌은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을 들었어요. 우리나라 장애인 인구가 굉장히 많은데 실제로 내가 돌아다니면서 보는 장애인분들이 많지 않은 것 같아서 그럼 그분들이 어디 있을까 생각했는데 제 추측으로는 아마 보통 집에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그분들이라도 더 사회에 나와서 생활했으면 하는 바람이 좀 컸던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장애와 비장애를 다르다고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오스트리아에서 인터뷰를 했을 때 그분들은 저한테 도리어 이렇게 질문하더라고요. 장애랑 비장애를 왜 다르다고 생각하냐? 다르다고 생각할 필요가 없다. 근데 제 안에 있었던 고정관념이 깨지는 순간이었던 거예요. 장애와 비장애를 굳이 구분짓지 않는 사회가 이상적인 사회라고 생각합니다.
장애를 극복해야 되는 것, 뭐 이겨내야 되는 것.
사람 누구에게나 고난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장애에 국한되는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 고난을 본인이 어떻게 받아들이고 관리하느냐에 달린 문제인 것 같아요. 저는 제가 지금 누릴 수 있는 것들을 집중하면서 제가 느낄 수 있는 행복을 최대한 느끼려고 하거든요. 고난이라는 그 부분이 저한테는 또 지워지는 것 같아요.
자존감이 되게 높으신 것 같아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자존감의 원천이 뭐예요?
그냥 저는 저 자신을 사랑하려고 노력하는 것 같아요. 낙천적이고 긍정적인 성격이다. 물론 저는 선천적으로 그런 부분이 있긴 하지만 긍정적이려고 노력하는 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할 수 있는 부분에 집중을 하거든요. 예를 들면 제가 예전에는 젓가락으로 라면을 못 먹었어요. 포크로 라면 먹을 때 되게 맛이 없거든요. 처음으로 손가락에 힘이 생겨서 젓가락질을 통해서 먹었던 그 라면 맛을 잊지 못하거든요. 근데 그게 라면이 맛있어서가 아니라 젓가락으로 먹는 라면이 너무 맛있었어요. 손이 불편하지 않은 사람들은 그것을 경험할 수 없잖아요. 근데 저는 그 라면 맛을 경험했어요. 그게 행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자신의 처한 상황에 안 좋은 부분을 보지 말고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을 보고 감사하게 느낄 수 있는 생활을, 그리고 그런 연습을 하신다면 지금보다는 좀 나은 삶이 되지 않을까.
앞으로 계획?
캠페인을 야심차게 기획을 하고 있어요. 위라클 무브먼트입니다. 한 10년 전만 해도 앰뷸런스가 지나가면은 사람들이 안 비켜줬거든요, 차를. 근데 제 기억 속에는 어떤 유튜브 영상이 되게 이슈가 됐어요. 모세의 기적이라고 하면서 그 앰뷸런스가 지나갈 때 차가 다 비켜준 거예요. 그래서 실제로 그 앰뷸런스에 있었던 환자분이 어떻게 치료를 받았던 그게 되게 이슈가 되면서 대한민국 사회에서도 실제로 이제 앰뷸런스가 가면 사람들이 진짜 다 비켜주잖아요, 요즘에. 저는 그게 영상의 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엘리베이터 줄을 양보하지 않는 부분, 장애인 주차구역에 주차를 하는 것, 우리 사회가 안고 있는 그런 문제점들을 왜 우리가 양보를 해야 되는지 영상으로 만들어서 전국적인 어떤 물결이 일어나길 저는 되게 기대하고 확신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위라클 무브먼트 같이 도와주십시오.